네, 안녕하세요. 이제 속초에서 지금 자고 일어나서 나왔고요. 이제 강릉으로 이동합니다. 안녕, 우리 강릉에서 봐요. 케이시의 차 먹방. <laughs> 어제 만석닭강정에 이어서 오늘은 차 먹방. 오늘은 제가 노래를 불렀던 공브레드에 가가지고 줄 서서 빵 사왔어요. 마늘빵. 대박이야. 완전 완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성공. 네. 여기는 안목해변입니다. 케이시 셀카 찍는 방법. <laughs> 손을 들면 안 돼. 타임을 주고.
네 목소리 한 번 담담할 줄 알았어. 너와의 이별도 그저 그런 이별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귀여워라 불러주셨던 분이에요. 됐어? 네, 저는 지금 강릉 버스킹을 하고 나왔고요. 어제는 속초, 오늘 강릉 해가지고 강원도 버스킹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은 강릉 안목해변 앞에서 했는데 사람도 많이 많이 와주시고 막 재밌게 오늘도 해서 오늘도 너무너무 행복한 버스킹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는 조심히 올라갈게요. 밥 먹고 올라갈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버스킹 부산이 마지막이니까 부산 버스킹에서 만나요. 안녕. Peace. Peace. 쓸 수 있을까? 이거. 화이팅!